네, 두 번째 장소입니다. 두 번째 장소인데 이 바로 냉장고예요. 냉장고 아래쪽에 여러분들이 정말 아무것도 안 흘리고 깨끗이 쓰셨다면은 별 이상 없겠지만 웬만해서는 뭔가 이제 이 앞에서 콜라를 마시면서 콜라가 떨어질 수도 있고, 그죠? 그러면서 안 닦였을 때 바퀴벌레가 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안에가 지금 손만 넣어봐도 그렇게 차갑지도 않고 정말 미직지근해요. 그렇기 때문에 서식하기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이 냉장고 문을 열고 바퀴 틈 있죠? 이런 데다가 또 약을 이 주변 이런 둘레에다가 발라주세요. 발라주시고 이 아래쪽에도 선을 그냥 문을 열고 아래쪽에다가 선을 그어주세요. 이렇게. 오케이? 보이시죠? 이렇게 선을 긋고 냉장고 닫아주세요. 전기세 아껴야 되니까. 또 이 주변으로 해가지고 옆에 틀 있죠? 이런 모서리가 보이면 발라주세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정도를 그어주면은 아마 이 냉장고 주변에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세 번째 장소입니다. 보시면은 세탁실이에요. 저희 집 세탁실인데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세탁실 겸 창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보시면은 이렇게 쌀도 있고요. 뭐 아몬드, 뭐 이런 바퀴벌레들이 아주 포식할 수 있는 그런 음식들도 있겠죠. 창고로 사용한다면. 그리고 세탁실 같은 경우에도 약간 습한 곳이기 때문에 곰팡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없는 분도 계시겠지만. 그리고 저 보이시죠? 여기 호수. 바퀴벌레를 이 호수 주변에서 이렇게 정말 많이 봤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자취할 때도 정말 많이 봤기 때문에 이쪽 장소에 바르시는 게 이제 바퀴벌레 처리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돼요. 이 둘레에다, 그리고 여기다가 이 틀 여기 있죠? 이런 데다 좀 발라주세요. 그러면 바퀴벌레가 낮에는 저 안으로 들어가 있다가 밤이 되면은 다시 저 호수에 저 주름진 부분을 잡고 올라와서 생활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 주위에다가도 발라주시고 이런 모서리 손 닿을 수 있는 부분 같은 경우 많이 발라주세요. 그리고 이런 뭔가 곡식이 있는 애들이 먹을 수 있는 이 주변에다가도 이렇게 선을 그어주면서 범위를 지정해 주시면 돼요. 그러다 보면은 얘네가 자 보세요. 너무 빠르네. 바퀴벌레 이렇게 나왔겠죠? 그러면 밟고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. 이동해요. 이동하다가 저 안으로 더 들어가겠죠. 근데 촬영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나중에 이런 틀을 잡고 올라오는 거예요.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쌀을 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이렇게 이런 데 바닥 이런 주변, 그리고 이렇게 탈 수 있는 부분, 조금 굵은 부분으로 해서 발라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세탁기에 이 하단에 틀이 있어요. 보면 손가락 들어가죠, 이렇게. 그죠? 이런 틈 안에 잠시 동안 대피할 수가 있어요. 얘네가 여러분들이 무슨 방역을 한다든지 막 손으로 때려 죽이려고 할 때 이런 데로 들어가서 숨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 위주에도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좋습니다. 이렇게 세 번째 장소 클리어. 네, 이제 마지막 장소입니다. 마지막 장소인데 베란다예요. 저희처럼 이렇게 방바닥으로 사용할 수 있는 베란다도 있고, 아니면은 이렇게 무슨 물이 흘러서 하수구까지 있는 그러한 이제 베란다가 있겠죠. 뭐 베란다 종류마다 다르지만 저희 이러한 베란다 종류를 말했을 때 이렇게 상추 같은 거 여러분 키우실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이런 흙도 상당히 숨기 쉽고요. 계속해서 이렇게 물을 줘야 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습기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가 물을 먹으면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다니겠죠. 근데 하지만 여러분들의 먹을 거 이게 키우고 있는 데다가 그렇다고 이 약을 칠 수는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둘레에다가 그어주세요. 어딘가에서 유입이 됐을 때 밟고 밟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 주변에다가 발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맨홀이 있을 거예요, 하수구에. 그러면은 얘네가 결론적으로는 이 주변을 타고 와야겠죠. 타고 올라와야겠죠. 그러면 얘네가 마주칠 곳 바로 이 벽이나 여기겠죠. 그죠? 왜냐면은 생각해보면 바퀴벌레가 왔어요. 하수구에서 나왔어. 근데 두두두두두 날면서 이동하기가 힘들어요. 올라와서 제일 처음 밟는 데가 요런 데일 거예요. 이런 데 밟고 그 다음에 여기를 밟는 거겠죠. 그러면 발라주고 발라주고 그러면은 1차, 2차. 그죠? 이렇게 묻어요. 얘도 묻는데 바퀴가 안 묻을 수가 없죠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아주 간단하게, 원래는 되게 바르려면 더 복잡해요. 왜냐면은 진짜 나온 곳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바퀴벌레를 봤던 장소를 다 발라야 되기 때문에 복잡하지만 이런 식으로 얘네가 이동 경로를 대충 파악을 해서 바르면 된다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실제로 약까지 9,900원 주고 구입을 한 거고요. 아무튼 이렇게 마지막 촬영 장소가 베란다인데, 이 베란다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렇게 방충망을 타고 이 아래 비 나가는 구멍 있잖아요. 물 찼을 때 그 구멍 안으로 외부로 이제 그렇게 들어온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베란다와 특히 저 싱크대 쪽을 좀 많이 주의하시면서 저기 세탁실 하수구도요. 이렇게까지 좀 주의 깊게 관찰을 하시면서 바르시면은 아마 집에 있는 바퀴벌레 다 없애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바퀴벌레 퇴치하시고요. 다음에 제가 또 어떤 팁을 알려드릴 수 있을지 고민을 좀 해보고요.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댓글에 담아주시면은 제가 그걸 보고서 영상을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지금까지 준벅TV의 준벅이었고요. 여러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바퀴바퀴 바선생 없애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. 바퀴바퀴 상추 얌얌.
얌얌.